제가 정말 위험할 뻔했던 일이었어요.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지금부터 시작하는 이야기는 불과 삼 년밖에 지나지 않아서 너무 기억이 생생하고 아직도 무섭기만 합니다. 여러분도 배달음식 시켜 드실 때 정말 조심하세요. 특히나 혼자 사시는 여성분들은 더욱더요. 제가 하는 이야기도 배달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물론 좋으신 기사분들이 더 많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는 누구라도 조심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상 제 이름을 지수라고 하겠습니다. 때는 삼 년 전, 이천십팔 년 십이월 겨울이었습니다. 저는 서른 살 여자고 포항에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김해에 거주하고 계셨고 저는 친한 언니와 음식점을 운영하기 위해서 포항으로 오게 되었죠. 친언니는 아니었지만 어릴 적부터 같은 동네에서 자랐고 같은 중고등학교를 나와 친언니 같은 존재였어요. 어느 날 언니가 제게 말했죠.
지수야, 언니 음식 솜씨 알제?
음, 당연 알지. 근데 왜?
언니가 포항에 좋은 자리가 있어서 장사를 좀 하려고 하는데 같이 해볼래?
언니가 제게 음식점을 같이 해보지 않겠냐며 제안을 했죠. 그때는 바로 대답하지 못했어요. 이유는 제가 요리는 자신이 없었고 어린 나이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이 많이 되었으니까요. 그래도 결국 언니를 믿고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위치는 죽도시장 쪽인데 권리금과 인테리어 비용, 크게 들어가는 돈들은 언니가 부담했고 저는 소소하게 들어가는 비용만 부담하고 가게를 오픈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가게를 운영하고 잘 지냈죠. 저와 언니는 가게와 최대한 가까운 다세대 주택 투룸에서 거주했어요. 육 개월 후 언니는 오랫동안 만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결혼 날짜를 잡고 남자친구와 같이 산다며 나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언니와 있는 게 좋았지만 뭐 어쩔 수 없었죠. 언니가 나가고 나서 혼자 투룸에서 지내려니 청소도 그렇고 외롭기까지 했죠. 다른 것보다 월세가 생각보다 비싼 편이었기 때문에 방을 빼고 조그만 원룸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언니와 살 때는 세끼 꼬박꼬박 챙겨 먹고 요리 잘하는 언니 덕분에 편하게 지낸 건 사실이죠. 그런데 혼자 있다 보니 밥 챙겨 먹는 것도 여간 힘든 게 아니었답니다. 식당에서 하루 종일 음식 준비와 손님 응대를 하다가 집에 들어오면 모든 게 힘들었죠. 그래서 가게를 끝내고 나면 항상 집으로 들어와 배달을 시켜 끼니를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집으로 들어와 샤워를 하고 휴대폰 배달 어플을 들어갔습니다. 음, 오늘은 뭘 먹지? 한참 고민하다가 보쌈이 급 땡기더라고요. 제가 자주 시키던 단골집이 있었는데 그 집은 그날 휴무라 처음 보는 다른 집에서 시키게 되었습니다. 사십 분 정도가량 걸린다고 문자가 왔습니다. 시간도 있겠다 싶어서 집 근처 편의점으로 가서 맥주나 사오자 했죠. 급하게 옷을 입고 맥주를 사서는 원룸 공동 현관을 들어서는 순간 검은색 헬멧에 검은 패딩을 입은 남자분 한 분이 서 계시는 거였죠. 오른손에는 음식을 들고요. 간혹가다 문자 시간보다 배달이 빨리 오는 경우도 있고 저녁 시간이 한참 지난지라 다른 집에서 배달시킨 것 같지는 않고 제가 시킨 보쌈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는 배달 기사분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삼백이 호 가시는 거 맞죠? 배달 기사는 헬멧을 쓴 채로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삼백이 호 사시는 거요? 하며 묻더군요. 그래서 제가 삼백이 호 산다고 직접 가지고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배달 기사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삼백이 호 아닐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직접 올라가서 확인하고 드릴게요. 전 좀 당황스러웠지만 배달 사고 방지 차원에서 그러시나 싶어 알겠다고 했죠. 그리고 같이 엘리베이터를 기다렸습니다. 제가 앞에 서 있고 기사분이 뒤에 서 있었는데 엘리베이터가 거울식이라 배달 기사분이 잘 보였습니다. 그런데 헬멧 쓴 상태로 저를 훑어보는 느낌? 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때 옷차림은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잠시 편의점에 가는 거여서 짧은 추리닝 반바지에 패딩만 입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짜증나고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봤다는 증거도 없으니 그냥 그러려니 했죠. 저희 집 문 앞에 도착해서 음식을 달라고 하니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 겁니다. 집 안에 들어가는 것까지 봐야 확인이 된다면서 말이죠. 결국 비밀번호를 손으로 가리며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제서야 음식을 건네주는데 집안을 유심히 보는 게 느껴지더군요. 그리고 문을 닫으려는 순간 한마디 더 하시더군요. 혼자 사시나 봐요? 저는 대꾸하지 않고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곧장 음식점으로 전화해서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음식점에서는 배달 직원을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업체의 배달 전문 대행 기사를 쓰는 거라 확인이 어렵다고만 하더군요. 그렇게 불쾌한 하루는 끝이 났습니다. 다음날 처음 보는 번호로 문자가 오더군요. 문자 내용은 너무 짧게 입고 다니면 감기 걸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순간 어제 그 배달 온 생각도 나고 섬뜩하더군요. 그날도 가게 문을 닫고 집에 도착하니 열한 시 가까이 되었죠. 피곤하고 배도 출출하고 해서 야식을 시키고 기다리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초인종이 울리며 배달이 왔나 싶어 급하게 문을 열었죠. 그런데 문 앞에 서 있는 그 남자를 보고 기겁을 했습니다. 어제 본 검은 헬멧에 검은 패딩, 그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손에는 배달로 보이는 검은색 봉지를 들고 있었죠. 저는 급하게 손을 뻗어 음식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 남자가 음식을 뒤로 숨기는 겁니다. 마치 장난이라도 하는 듯이요. 이게 글로 표현해서 그렇지 막상 당해보면 얼마나 무섭고 소름 돋는지 아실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빨리 주세요. 언성을 높이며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놀리는 듯이 음식을 내밀었다가 뒤로 숨기고 하는 행동을 반복했죠. 하, 경찰에 신고할게요. 하고서는 문을 닫으려는 순간 여기요. 하면서 주는데 그 웃음소리는 아직까지 기억이 납니다. 음식을 건네면서 하는 말이 문자 보냈는데 답장 좀 해요. 혼자 사는 것 같은데. 하고서 집안을 또 두리번 거리더군요. 다음날 집주인에게 씨씨티비를 보여달라고 했고 다행히 씨씨티비 안에 오토바이가 찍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음식점에 전화해서 그 남자 소속된 업체를 알아내 경찰에 신고했죠. 며칠 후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 방문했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남자는 저뿐만 아니라 배달하면서 혼자 사는 여성들만 노리는 상습, 성폭행범이라고 하더군요. 혼자 사는 여성 집을 발견하면 여성이 자주 시키는 배달 시간에 집 근처를 어슬렁거리다 마치 자기가 시킨 것처럼 대신 음식을 받아서 그 남자가 가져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문을 열게 되면 무작정 들어간다고. 저는 운이 좋은 건지 들어오진 않았어요. 혼자 사는지 아닌지 확실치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엄청난 충격을 받아서 그 후로 배달은 일체 시키지 않습니다. 현재는 다른 동네로 이사를 갔고 그 기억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